안녕하세요. OTSTV영업마스터 이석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해서 케이블티비 광고를 촬영하게 됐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스 브레이크를 하게 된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IPTV 광고 이부장의 광고 대행 스토리를 소개합니다. 저는 카드 단말기 전국 대리점 총판하고 있었는데 지인분께서 인천 지하철 공사, 지금은 인천교통공사로 바뀌었는데 입찰, 입찰을 받아서 광고를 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오 년 계약을 했는데 어려움을 겪고, 겪고 계셨다가 지인분 소개로 저를 만나서 또 제가 그 다섯 가지 광고를 맡아서 하게 됐습니다. 승강장 천정 광고, 그 다음에 지하철 내부 티비 광-, 전광판 광고, 외벽 광고, 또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교통카드 태그 이런 광고를 맡-, 맡아서 다섯 가지 정도를 하게 됐고요. 그러다가 영업을 하다가 부평에 사무실 두고 하고, 하고 있었는데 계양구에 있는 백설 웨딩홀 뷔페를 상담하러 갔다가 우연히 케이블티비 광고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입찰을 받은 업체가 에스비전 프로덕션이라고 여러분도 많이 아실 겁니다. 산, 강, 바다, 강원도로 오세요. 그 광고도 만들고 공중파 티비 광고를 하는 프로덕션이었기 때문에 제가 케이블티비 광고하는 방법을 배워서 처음으로 백설 웨딩홀 뷔페를 촬영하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당신과 영원히 함께하는 이 시간, 백설 웨딩 문화원 뷔페가 함께하여 더욱 좋습니다. 평생토록 간직할 사랑의 고귀함, 잊을 수 없는 추억, 우리를 축복해주신 소중한 분들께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랑이 이루어진 날, 내 곁엔 백설 웨딩 문화원 뷔페가 함께하였습니다. 작전역 육 번 출구 백설 웨딩 문화원 뷔페 예약 오육이 이이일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렉슬 라이브 카페 구월동에 있는, 그 다음에 경인지방노동청 광고도 하게 됐고, 이렇게 영업을 하다가 하게 됐고요. 그때는 제가 손님으로 출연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또 영업을 하다가 경인지방노동청 지하철 광고를 하게 됐는데, 그걸 하면서 또 연수동에서 일자리 박람회를 하면서 또 경인지방노동청 광고도 찍게 됐습니다.
희망, 보행자의 행복. 인천 지역 보행구직난을 해소하기 위해 취업 박람회 등을 개최해 준다고 직업훈련을 통해 더 나은 일터에 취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 정인종합고용지원센터. 정인종합고용지원센터에 오시면 밝은 미래가 보입니다. 사람과 일을 이어주는 기분 좋은 노동부의 종합고용서비스. 정인종합고용지원센터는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또 블로그 보고 전화 와가지고 수단동에 있는 내 어머니 정원 식당을 광고를 하게 됐고요.
일상에서 찾아낸 편안함, 어머니의 품처럼 포근한 내 어머니의 정원. 해산물 유통업으로 해물 요리의 싱싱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해산물의 깊은 맛, 해물탕, 해물찜, 속살이 꽉 찬 간장게장, 병어조림 정식, 어린이 손님을 위한 메뉴까지. 싱싱한 해물의 특별한 맛이 있는 내 어머니의 정원. 남동구청 소래포구 중간 예약 사칠일 팔팔공공.
그 다음 내 어머니 정원, 그 다음에 또 블로그를 보고 또 연락이 오셨는데 대전의 대동컴퍼니라는 회사에서 임신, 출산, 육아 박람회를 성남에서 하시는데 거기 홍보 영상을 또 만들게 됐습니다.
성남 임신 출산 육아 박람회. 임신과 출산, 교육, 건강에 대한 다양한 정보와 내 아이의 육아 관련 용품에 대한 모든 것. 삼월 이십팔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성남 코리아 디자인 센터에서 열리는 이 행사는 선착순 이벤트와 사전 등록 응모권을 통해 다양한 육아용품을 드립니다. 현명한 엄마라면 절대 놓칠 수 없는 이번 육아 박람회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성남 임신 출산 육아 박람회.
그 다음에 성사, 성남 임신, 출산, 육아 박람회 대전에 있는 대동컴퍼니라는 회사에서 이제 연락이 와서 하게 됐고요. 그리고 제가 라이온스클럽 의전을 삼 년 동안 봉사를 하게 됐는데 그 싱가포르도 이천십삼 년도에 갔다 왔습니다. 그때 오십이 차 싱가포르 오셜 포럼을 참석하고 또 오십사, 오십삼 차 동양 동남아 대회를 인천에서 하게 됐는데 그때 홍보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오셜 포럼은 아시아에 있는 십오 개국에서 돌아가면서 일 년에 한 번씩 포럼을 하는 게 오셜 포럼입니다. 그때 인천 십사 년도에 인천 아시안게임 할 때 오셜, 그 동양 동남아 대회 오셜 포럼이 인천에서 있었습니다. 그때 홍보 영상 영어, 중국어, 일본어, 한국어 사 개국어 홍보 영상을 저희가 촬영, 저희가 만들게 됐습니다.
우리는 봉사한다라는 모토로 인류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화합의 정신을 실천하고 있는 국제 라이온스 협회는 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세계 최대 봉사단체입니다. 국제 라이온스 협회의 동양 및 동남아시아 대회는 매년 열다섯 개 회원국의 라이온들이 모이는 교류와 우호 증진의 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대회를 통해 봉사활동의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고 라이온들이 나가야 할 방향을 점검합니다. 제오십삼 차 동양 및 동남아시아 대회에서는 라이온의 자긍심을 드높이는 데 필요한 핵심 덕목인 관용을 주제로 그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고 세상으로 확산시키는 길을 모색합니다. 더 나은 미래를 여는 방법, 당신이 먼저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융합과 소통의 도시 인천에서 세상을 이끌어 나가는 라이온들의 만남이 시작됩니다. 인천은 세계와 한국을 이어주는 대한민국의 관문이자 만남의 도시입니다. 세계 공항 서비스 만족도 팔 년 연속 일 위의 인천공항이 있으며 최고의 투자 환경을 갖추고 국제 비즈니스, 교육, 의료, 첨단 아이티 산업이 밀집된 송도 국제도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바다와 육지가 만나는 곳에서는 살아있는 자연 생태계와 아름다운 섬들을 볼 수 있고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서는 따뜻한 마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인천은 한국의 전통과 미래가 공존하는 곳입니다. 도시 곳곳에서 한국을 이끌어온 전통의 멋을 느낄 수 있고 생기 가득한 젊음과 에너지로 세계를 사로잡고 있는 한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문화를 만나는 곳, 당신이 먼저입니다.
제오십삼 차 인천 동양 및 동남아 대회는 약 이만 칠천 명의 라이온이 하나가 되는 소통의 장입니다. 대회 동안 각종 세미나와 회의를 통해 다른 지역 국가의 활동 내용과 의식을 공유하며 라이온들의 봉사정신이 강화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첨단 아이티 기술을 기반으로 언어의 장벽을 없애고 언제 어디서나 무한한 정보의 공유를 지원합니다. 라이온들 개개인 간의 소통이 이루어지고 리더들의 가치관과 삶의 철학을 배우고 나눌 수 있습니다. 마음을 나누는 방법, 당신이 먼저입니다. 혼자가 아닌 우리 모두가 더불어 살아갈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길에 당신이 있습니다. 새로운 문화를 만나고 타인과 소통하며 마음이 하나 되는 길에 우리 라이온이 있습니다. 더 나은 세상을 위해 당신이 먼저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제오십삼 차 동양 동남아에 대해 사 개 국어 홍보 영상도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도 블로그 보고 전화 오셔가지고 화성에 있는 무인텔, 포유 무인텔이라는 광고도 촬영하게 됐습니다.
나만의 휴식을 즐기는 매력적인 공간, 포유 무인텔. 편안함과 안락함을 동시에 느끼는 기분 좋은 휴식이 기다리는 곳. 일실 일주차 공간의 무인 자동화 모텔로 하늘이 보이는 특별한 시설과 색다른 테마로 편안한 휴식을 만끽하시길 바랍니다. 화성 유람온천 단지 내 기분 좋은 휴식처 포유 무인텔. 내비에 유람온천을 치세요.
그리고 포유 무인텔 광고도 촬영하게 됐고요. 그리고 또 블로그 보고 또 전화 오셔서 화성에 있는 한라 비발디 아파트를 촬영하게 됐는데, 한라 비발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우리 제 유튜브에 보면 귀요맨 쭈이 나오는데 준이가 이제 촬영할 때 모델로 가족들과 함께 나왔었습니다.
화성시가 화성조암 한라 비발디를 주목합니다. 교육, 생활, 교통이 어우러진 곳 한라 비발디의 가치를 더합니다. 한라가 드리는 다양한 혜택, 바로 입주 가능한 아파트 한라 비발디. 전세 가격으로 꿈에 그리던 내 집을 마련해보세요. 주변 시세 대비 탁월한 선택, 화성조암 한라 비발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분양문의 공삼일 삼오일 오공오공.
그 다음에 아파트 분양 광고, 화성에 있는 한라 비발디 아파트 분양 광고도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강서구에 있는 굿모닝 보청기를 시작으로 구로, 또 서초점 이렇게 계속 촬영하게 됐고요. 본사도 방문하게 됐습니다.
소리요? 좀 시원하게 들렸으면 좋겠어.
애들이 보청기 하나 하라고 하는데 뭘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에휴, 자존심도 상하고.
아니, 자존심이 밥 먹여주나요? 잘 안 들린다 싶을 땐 전문가한테 맡기셔야죠. 그러게, 굿모닝 보청기 얼른 하셨어야죠.
그러게요.
<laughs> 굿모닝 보청기. 얼른 전화하세요. 굿모닝 보청기.
그리고 굿모닝 보청기 광고를 강서점을 시작으로 서초점, 또 구로점 여러 군데를 하게 됐고요. 대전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또 태릉 숯불갈비라고 노원구에 있는 그 광고도 찍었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마지막으로 청보에서 충주에 있는 상가 분양 광고를 하게 됐습니다.
후암지구 최초 테라스 상가 청보 테라스타워. 충주시 도심권역 최초 택지지구로서 구상권과 신상권이 어우러진 항아리 상권으로 최상지의 입지 조건, 탁월한 접근성과 대규모 병원 입점 확정으로 인한 공실 걱정 없는 최고의 투자 가치. 후암 택지만의 유일무이 수변 테라스, 육천여 세대의 아파트와 이만여 명의 풍부한 배후 수요. 충주의 마지막 투자처 청보 테라스. 분양문의 공사삼 칠이사 공사공사.
그리고 태릉 숯불갈비 광고도 찍게 됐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청보, 충주에 있는 청보 상가 분양 광고를 또 촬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블티비 영상 광고를 계속 꾸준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리요? 좀 시원하게 들렸으면 좋겠어.
애들이 보청기 하나 하라고 하는데 뭘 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에휴, 자존심도 상하고.
아니, 자존심이 밥 먹여주나요? 잘 안 들린다 싶을 땐 전문가한테 맡기셔야죠. 그러게, 굿모닝 보청기 얼른 하셨어야죠.
그러게요.
<laughs> 굿모닝 보청기. 얼른 전화하세요. 굿모닝 보청기.
끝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는 케이블티비, 아이피티비 제작 송출 과정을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부장의 광고 대행 스토리였습니다.